어, 저희는 어, 퀄컴의 스냅드래곤 차세대 팔이오 팔이오 칩셋을 사용해서 디디알투와 최적화를 시킴으로써 기존의 스마트폰보다 속도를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이상 향상시켰으며 기존의 피씨에 능가하는 그러한 속도를 구현해낼 수 있었습니다. 피씨와 비교를 할 때 단순히 속도만의 경쟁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이상 무겁고 공간을 차지하고 이동성이 부족한 피씨는 모든 이동성을 갖추고 신속성, 또 컴팩트한 사이즈, 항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특성을 가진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때 더 이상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요소가 조합하여 스마트폰이 피씨를 대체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에, 국내 시장에 에, 국내 소비자에 맞게 에, 최적화한 제품을 준비를 해서 국내 소비자한테 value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했고, 마케팅적으로는 fast follower로서 어, 확실하게 이 위를 어, 포지셔닝 하는 걸로 목표를 했고, 어, 아시다시피 에, 국내 올해 약 백만 대 이상을 판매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베가 엑스가 좀 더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인디케이터 창에서 기존에 제공되는 다섯 가지 기능 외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사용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능들을 따로 선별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블루투스 설정이라든지 프로에서 기본 제공되는 테더링 기능, 뭐 사운드 설정, 기본 프로그램 관리 같이 사용자들이 빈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인디케이터 창에다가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기존에 제공을 했던 아이콘 세트이라고 하면은 이번 모델에서 추가적으로 제공된 부분은 조금 더 감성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아이콘들을 따로 구분을 한 거고요. 보시면은 아이콘들이 요 사이드의 모양이 살짝살짝씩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거를 보기 방식을 해서 그룹핑을 하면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조금 그룹핑이 돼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은 뭐 왼쪽 하단에 뾰족하게 돼 있다든지 뭐 오른쪽 상단에 뾰족하게 돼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사업자에서 제공하는 것들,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계속돼서 사용자들이 주고받았던 이 사람과 주고받았던 어떤 그런 에스엔에스 내용들을 한 번에 머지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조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메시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네, 갤럭시 S는 몇 그램인데
대화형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조금 메시지에서도 멀티터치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런 버블 형태가 뭐 확대 축소가 가능하게끔 좀 사용자 입장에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고민을 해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베가 엑스는 베가의 강점이었던 컴팩트함과 초경량화를 더욱 혁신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베가의 삼 점 칠 인치 엘시디를 소비자의 사용성을 고려해서 사 인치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럼에도 그간의 경험과 기술력을 총동원해서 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하도록 육십이 점 팔 밀리미터의 폭을 실현하였습니다. 이는 경쟁사보다도 일 점 사 밀리미터나 폭을 줄여 유저의 사용성을 더욱 개선한 것입니다. 피씨 시장의 경쟁의 핵심인 두 가지, 램과 씨피유를 전면 교체하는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드디어 오늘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베가 엑스의 속도 비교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가 엑스 속도 경쟁력의 핵심은 첫째, 최초로 디디알 투 메모리를 적용한 것입니다. 베가 엑스는 인터넷 서핑, 웹 검색, 어플리케이션 구동 또는 쓰리디 게임의 실행 등 모든 면에서 피씨의 존재를 위협할 만큼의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베가 엑스를 지존급 스마트폰으로 만들어주는 두 번째 기술력은 앞서 축사를 해주신 퀄컴의 한층 업그레이드된 이 세대 스냅드래곤 엠에스엠 팔이오오 칩을 장착한 것입니다. 엠에스엠 팔이오오와 디디알 투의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통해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임에도 전력 효율을 두세 배 향상시켜서 유저의 모바일 컴퓨팅 시간을 더욱 늘려주고 있습니다.
우선, 어, 이천십일 년에, 어, 팬택은 국내 시장에서 십여 종, 십 종 이상의 스마트폰을 낼 예정입니다. 어, 더불어 내년에 이천십일 년에 팬택은 국내 시장에서 스마트폰 이 위의 자리를 확고하게 정립을 할 것이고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해외는 금년 십이월부터 지난 칠월에 국내에 출시되었던 베가 모델, 일본에서는 시리우스 알파라 저희가 칭합니다. 베가 모델을 일본에서 십이월부터 출시합니다. 케이디디아이를 통해서 출시하면서 저희 해외 스마트폰 전략이 시작이 되었고요.
내년 일 분기부터 미국의 사업자를 필두로 해서 저희 스마트폰이 차례차례 출시가 돼서 해외에서만 내년에 십여 종 이상의 스마트폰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물론 기본적인 플랫폼은 베가 엑스를 기본으로 해서 출발할 예정입니다.
예, 업그레이드에 대해서는 그 기존의 그 모사에서 먼저 좀 최근에 업그레이드 이슈가 있었고요. 예, 근데 저희는 이제 그 문제가 됐던 사항들을 다 개선을 해서 금주 내에 지금 뭐 기존에 나왔던 폰들을 모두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듀얼 코어에 대해서는 뭐 이슈들이 많은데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듀얼 코어를 하는 것도 문제가 되겠지만 소프트웨어 전반적인 게 지금 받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제반 여건이 갖춰지는 시기에 맞춰서 저희도 듀얼 코어를 탑재한 스마트폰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디자이어 에이치디랑 이제 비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희들이 일단 디자이어 에이치디는 사 점 삼 인치고 저희는 사 인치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디자이어 에이치디가 이제 디자이어가 훨씬 더 좀 더 넓은 화면을 보여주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볼 때 저희들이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퀄컴 스냅드래곤 그 이 세대 그걸 쓴 거는 똑같아요. 근데 저희들이 디디알 투를 채택한 것들은 저희들만 채택을 했고요. 어, 스냅드래곤 원과 스냅드래곤 투의 차이는 암 나인에서 암 일레븐으로 간 거고, 전력 소모들 줄어든 것들 다 똑같은데 저희들이 메모리 많은 디디알 투를 저희들이 채택을 했기 때문에 액세스 속도가 한 일 점 오 배 정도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칠월 베가 때, 어, 곧, 어, 해외, 특히 북미에 진출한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일단 우선순위에서 일본이 좀 먼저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저희 십이월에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출시가 되고 이미, 어, 내년 일 분기까지 운영할 그 물량에 대해서 사업자로부터 확정 피오를 받은 상태고요. 어, 전혀 문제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디디아이 에이유 내에서는 가장 선도급인, 그러니까 기능적인 선도급이라기보다는 그 저 역시 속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서는 가장, 어, 케이디디아이 내에서는 가장 빠른 폰으로, 어, 저희가 포지셔닝을 해서, 어, 진행할 예정이고요. 북미 시장은, 어, 지난 칠월에 말씀을 주셔서 올해 안에 출시라고 말씀은 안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지난 칠월부터 준비를 했고요. 원래 올 작년 초부터 준비를 했고요. 그 제품이 일 분기에 북미의 한 사업자를 통해서 첫 번째 출시가 되고 그 다음부터 연속적으로, 어, 제품들이 출하가 되게 있고요.
아몰레드를 저희들이 수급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들이 일본향도 아몰레드를 티에프티로 바꿨고요.
네, 아몰레드랑 티에프티랑 기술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은 resolution을 넓게 하거나 나중에 더블유엑스지에이급으로 갈 때 티에프티가 훨씬 기술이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어떤 그 고 resolution으로 갈 때 티에프티를 주로 채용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아몰레드를 영원히 안 쓰냐? 사실은 아몰레드가 지금 최근에 이제 아, S사뿐만 아니라 몇 군데 이제 기술들이 개발돼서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아몰레드를 저희들이 그 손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은 나중에 아몰레드가 flexible 엘시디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어, 삼성이랑도 관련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업체들이랑도 같이 개발을 해서 내년 하반기 정도에 아몰레드 모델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바다 오에스 관련해서는 저희는 제안을 했고요. 어, 답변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어, 한 신문에 나왔고 일부 신문에 나왔지만 어, 타 제조사에 사용을 하게 할 계획은 없다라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는 뭐 오픈이고요. 어, 제 개인적인 건데 이런 데서 개인적인 얘기를 말씀드리면 좀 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그 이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글로벌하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한 회사보다는 여러 회사가 같이 오에스로 플랫폼을 만들어서 글로벌 시장을 공략을 하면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보고 있습니다.